네, 안녕하세요. 근데 올해는 진짜 요게 지금 애플수박 제가 이제 매달아서 키우려고 하고 있는 건데, 올해는 이상하게 진짜 수정이 안 돼요. 진짜 특이할 정도로 수정이 안 돼요. 요것도 지금 수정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예, 요거 크기 전에 꽃이 먼저 시드는 거 보면 수정이 안 된 것 같고, 예, 요것도 수정이 안 돼서 죽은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수정이 안 돼서 죽었고, 얘도 지금 수정이 안 된 상태고, 얘도 수정이 안 돼서 죽었고, 예, 다 지금 수정이 안 돼서 얘는 된 것 같아요. 얘는 좀 애매하긴 한데 얘는 된 것 같고, 얘도 수정이 되긴 한 것 같고, 지금까지 보면 얘는 수정이 됐는데 막 이상하게 못생겨 있고, 얘도 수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얘도 수정이 안 된 것 같고, 진짜 이게 지금 보면 제대로 수정된 거는 요거 하나랑 아까 저기, 예, 저쪽 거. 근데 한 열리기는 제 기억으로 한 10개에서 한 15개 정도 열렸다가 지금 한두 개 정도 수정이 된 상태거든요. 예. 여기도 수정이 안 됐고, 얘도 수정이 안 됐고, 이상하게 올해는 벌이 잘 없는지 뭐 왠지 중간에 비가 조금 가끔 와서 그런지 진짜 수정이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 와서 암꽃이 펴 있는 거 보면 인공 수정으로 이렇게 손을 수꽃을 따다가 이렇게 촉촉촉 해주긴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막 그래서 딱 시기에 딱 암꽃이 펴 있는 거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딱 시기에 맞추기가 일주일에 한 번 해서는 맞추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 벌이 좀 웬만큼 해줘야 되는데 아직은 수정이 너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이제 주말에만 갈 수 있다는 분 외에 혹시 가끔 퇴근하고 갈 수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가끔 가서 올해는 조금 좀 수정을 좀 잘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있는 쪽이 태안인데 여기만 그런지 아니면 뭘 다른 영상 보면 좀 잘 되는 분도 또 계시더라고요. 근데 또 제 영상에 답글 다신 분들 보면 막 100그루 심었는데 하나만 지금 수정이 돼 있다는 분들도 있고, 또 올해는 조금 그런 거 보면 올해는 조금 유난히 좀 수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래서 끝에 적심을 하지 않고 계속 키우고 있거든요. 달릴 때까지. 예. 그래서 나중에는 좀 열리긴 할 텐데, 예. 아무튼 올해는 좀 순이 잘 안 되네요. 예. 그래서 요거를 쭉 계속 열리는 거 보고 나중에 이제 상황을 조금 찍어서 한 번 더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올해는 제가 애플 수박을 몇 년째 이제 키우고 있는데 올해는 완전히 막 폭망이네, 폭망. 지금 요거 하나 이제 흑피 애플 수박인데 요거 하나 열리고 지금 열린 게 없어요. 막 보통 같으면 여기 제가 올린 뭐 작년 영상이나 재작년 영상이나 이렇게 보시면 있을 텐데, 보통 같으면 이렇게 막 여기 한 열 몇 개씩 주렁주렁 이렇게 매달리거든요. 근데 올해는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주말마다 와서 꽃 핀 거를 보고 이렇게 막 인공 수정을 해준다고 했는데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원인이 이렇게 한 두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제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여기 이제 벌들이 여기 와서 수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제가 이쪽에 보면 꽃을 이렇게 심어놨어요. 올해는 작년까지는 안 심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꽃을 쭉 심어놨는데, 하루는 보니까 여기 이게 해바라기거든요. 해바라기 꽃에 벌들이 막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기는 벌들이 또 안 가요. 왜냐면 이 해바라기가 좀 화려하고 이쁘고 좀 커서 그런지 이쪽으로 이제 벌이 막 몰리고 저쪽으로는 벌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변에 꽃을 심어서 저쪽으로 안 가서 그런가 싶은 게 일단 첫 번째 원인이고, 두 번째 예상되는 원인은 제가 요쪽에다가 작년보다 올해는 조금 거름을 조금 더 많이 했어요. 거름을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얘가 생식 생장을 하지 않고 아무래도 막 힘이 세다 보니까 수박이 열려도 이제 수박을 떨어뜨려 버리고 막 줄기 성장으로 가려고 막 일부러 떨어뜨리는가 싶기도 하고, 원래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 막 질소비료 너무 많이 주면 원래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그 현상인가 싶은 게 이제 두 번째.
두 번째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여기 보면 막 줄기가 엄청 많잖아요. 줄기 엄청 많은 게 뭐냐면 원래 이제 착과가 되면 끝을 이렇게 적심을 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아들순 두 개를 키우다가 아들순 중간에 수박이 열리면 이제 다른 영양분들이 수박 쪽으로 가도록 끝을 딱 적심시키고 요쪽 사이사이에 나오는 손자순 같은 것도 다 이렇게 잘라내고, 근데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줄기가 자랄 게 없으니까 수박 쪽으로 이제 영향을 주게 되거든요. 그럼 수박도 커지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일단 수박이 열린 다음에 이제 적심을 해야 되는 거니까, 저는 이제 수박도 열리기 전에 적심을 해버리면 더 이상 수박 열릴 줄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도 이제 수정이 안 돼서 그 수정이 될 때까지 끝에 적심하지 않고 아들순을 다 뻗쳐나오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엄청 복잡하게 돼서 여기 보시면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암꽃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봤을 때 이 암꽃이 한 열 몇 개는 보고 갔어요. 한 열 몇 개는 막 엄청 많더라고요, 암꽃은. 그래서 이제는 이번 주는 수정이 돼 있겠지 했는데 이번 주 오니까 또 역시 수정이 또 안 돼 있어요. 지금도 보시면 이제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저기 하나 있고, 또 저기 하나 있고, 또 여기 바로 옆에 여기 있고. 그래서 지금 암꽃은 또 많은데 요걸 또 가만 놔두면 또 다음 주에 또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요번에는 요거를 인공수정을 일단 다 이제 시켜주긴 할 건데, 지금 또 줄기가 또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막 증손자순 같은 그런 것들은 또 잘라내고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맞다. 세 번째 제가 예상하는 원인으로는 또 한 가지가 또 있는데, 이게 흑피 수박이잖아요. 흑피 수박이고, 그 다음에 또 일반 애플 수박을 또 요거 같이 심었어요. 그래서 요 흑피 애플이랑 일반 애플이랑 서로 상호 간에 이제 수분 수정이 안 되는 관계에 있으면 그 벌이 요 수꽃이 앉았다가 암꽃으로 갈 때 흑피 수꽃이 앉았다가 일반 애플에 암꽃으로 가면 또 수정이 안 되니까 수정의 확률이 절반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원인일까 싶었는데, 그러면 그 원인이면 작년에 이제 절반은 열려야 되는데 작년에 절반도 안 열린 거 보면 그 원인은 섞어서 심은 그제 그 원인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생각하는 제일 큰 원인은 벌이 이제 저쪽으로만 가서 제 그 현장을 목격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영상 촬영 끝나고 저거는 다 뽑아버렸거든요. 일단 뽑고 여기 인공수정을 일단 손으로 보이는 거는 이제 다 해주고, 내일 아침 되면 또 새로 피는 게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또 한 번 더 해주고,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애플 수박은 지금 한창 더울 테니까 지금 수정이 되면 한 30일이면 따먹어요. 한 28일에서 한 30일, 빠르면 막 26일째도 따먹을 수 있는데 그 정도에 따먹을 수 있으니까 이제 지금 수정이 되면 8월 중순에는 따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늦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 열심히 이거를 수정시켜서 한번 따먹어 보겠습니다. 요 결과는 나중에 이제 좀 착과가 되고 좀 어떻게 됐는지 좋은 결과 있으면 다시 한번 찍어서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